울진군 근남면 염전해변 앞입니다. 지금 물 방향이 어제까지는 저쪽으로 흘렀는데 오늘부터 이쪽으로 북쪽으로 흐르기 시작했습니다. 고기는 많이 좀 나는 것 같고요. 어, 많이 나겠다 이거 오늘 많이 나겠습니다. 모래를 터는 과정이 되겠습니다. 이쪽으로 붙겠네요. 이쪽으로 붙겠고, 여하튼 뭐 잡, 잡을 수는 저기 많이 오네. 예, 잡을 수는 있겠습니다만은 뭐 조건은 좋습니다. 물 내려가는 조건은 좋고, 저기 포크레인이 와가지고 다시 지금 어디 파는가 본데, 포크레인이 지금 뭔 작업을 하죠? 물길을 저기 파, 팔려고 하는가? 형님, 저, 저, 저 뭐합니까? 어, 저, 저쪽으로 파면은 곤란해지는데. 아, 평탄 작업하는 모양이네, 평탄 작업. 아닌데. 여하튼 한번 지켜봐야 되겠습니다. 어, 포크레인이 무, 어, 평탄 작업, 밀어, 이 차량이 진입 가능하도록, 어, 밀어 평탄 작업하고 있습니다. 자, 이렇게, 이런 식으로 잡힙니다. 자, 봤습니다. 보고, 저기 앞에 일곱, 네 마리, 다섯, 여섯, 사정거리 들어오면은 던지게 되겠습니다. 저 앞에 있었는데 나가버렸나?
아하, 타이밍을 놓치면 이렇게 됩니다. 음. 자, 이것으로 어, 카드라 방송, 저기 제 왼쪽 카드라 방송 음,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저도 점심시간 한 시간 동안 어, 투망 운동을 하고 어, 두 시까지는 귀가해야 됩니다. 자, 지금 열한 시 방향에서 숭어 여덟 마리가 접근하는 게 보였습니다. 자, 이것으로 카드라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던지는 것까지 촬영할까요? 저 앞에서 노는데. 자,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저기 숭어가 올라오면 한참 더 기다려야 됩니다.